말고 여기. 아니, 나 말고 여기 잡아줘야지. 아니, 나 말고.
뭐, 뭐, 뭐 하라는 건데?
아, 이럴 때 약간 자막 깔죠. 오늘도 게임에 심취한 일 학년 구 반 여학생들. 무엇이 그렇게 즐거운지 낙엽만 흘러가는 모습만 봐도 즐거울 나이다. 약간 이거.
너무 충격적이야.
고생이 많은 레베카.
아니야, 흑임자야.
아, 자꾸 흑임자라고 주장한다.
흑임자야, 흑임자.
샌프란시스코에서 유학을, 유학길에 올라 레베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다.
어, 저기 알고리즘 만든다. 아, 알고리즘이 아니라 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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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딩.
요즘 추, 요즘 코딩에 심취한 박준모.
아니, 아무 생각 없이 알고리즘.
항상 코딩을 하고 있다. 자랑을 한다. 오늘도 바쁜 현대인 수성이. 다른 애들이 놀든지 말든지.
아니, 나는 요즘 카메라를 안 봤나? 뭐, 뭐, 뭐.
난 우리 희수.
안녕.
우리 반에 서식하는 반달가슴곰이다.
북극곰이건.
쑥, 쑥과 마늘을 먹어서 사람이 되도록 바란다.
뭘
찍을 데가 없어.
해볼래?
뭐를?
이거, 이거 깨면 인정.
아, 이거 내가 해야 되는 거야? 기다려봐. 이거 깨면, 이거 깨면은 맛있는 거 줄게. 어, 잠시만. 이거 들어가면 되거든? 다섯 번 줄게. 어, 저거 눌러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아. 어, 어, 뭐지? 야! 네 번 남았습니다. 아, 진짜 이거 어디로 통과해야 되는 거야? 이거 다 하면 돼. 아, 그냥 다 피하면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면 돼. 알겠습니다. 그렇게. 어. 방탈. 아. 맞습니까? 아, 그런 식으로. 아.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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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깼잖아, 바로 깼잖아. 잘하네. 바로 깼잖아.
게임이랑 안 맞는 것 같아. 반장이다. 아, 이거 이렇게 돌려서 찍게? 어, 이거 너무 불편하지 않아? 야, 밥 먹으러 간다. 야, 이거 빨리. 야, 김하은! 하나!
하나! 김하은! 김하은! 하나! 하나! 이거 없어.
아, 잠깐만.
얘들아!
너 말고. 나도. 어떤 느낌이야?
야, 민트 초코를 왜 안 먹어?
어? 동명이.
먹으라고 만들었는데.
동명이.
난 대답 안 해, 그래서.
난 대답 아, 진짜?
그래, 나 이주원이라고 하면 대답하고.
헷갈리지 않아? 좀 헷갈리지 않아?
정민이 있구나. 난 좀 신기했어.
계란 많고 많은 맛있는.
난, 난 주원이라고.
네. 네.
시작. 안 했나? 네가 했나? 네. 내가 수행평가 그거 바람이 불어오는 걸 친다고 이야기했나? 네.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야기했나? 네. 어. 야!
아, 불렀지 않나? 한 보자. 뭐가 잘못? 아니 아니 아니. 한 보자. 자, 앉아도 되는데. 쌤 보고 앉으라고 하는 거가. 왜? 자, 잘하고 있는데 지금 뭐가 문제냐면.
근데 이렇게도 되긴 되는데. 아, 싫은데? 되네.